사람을 만나면 배우는 열두 가지. 혼자 있습니다. 편합니다. 사람 안 만납니다. 그런데 성장 없습니다. 사람 만나세요. 배웁니다. 일. 다른 생각. 내 생각만 옳지 않습니다. 다른 관점 있습니다. 넓어집니다. 이. 새로운 방법. 내 방식만 있지 않습니다. 더 좋은 방법 있습니다. 배웁니다. 삼. 겸손. 잘난 사람 많습니다. 나보다 나은 사람 많습니다. 겸손해집니다. 사. 경청. 말만 하면 안 됩니다. 들어야 합니다. 듣는 힘 생깁니다. 오. 공감. 내 아픔만 잊지 않습니다. 다들 힘듭니다. 이해하게 됩니다. 육. 용기. 도전하는 사람 봅니다. 나도 할 수 있습니다. 용기 생깁니다. 칠. 인내. 참고 견디는 사람 봅니다. 나도 버팁니다. 끈기 배웁니다. 팔. 감사. 도와주는 사람 있습니다. 베푸는 사람 있습니다. 감사하게 됩니다. 구. 실패 극복. 넘어진 사람 일어섭니다. 나도 할 수 있습니다. 희망 생깁니다. 십. 소통. 말하고 듣고 이해합니다. 관계 만듭니다. 소통 배웁니다. 십일. 변화. 변하는 사람 봅니다. 나도 변할 수 있습니다. 성장합니다. 십이. 사랑. 진심 주는 사람 만납니다. 따뜻해집니다. 사랑 배웁니다. 혼자는 한계 있습니다. 사람 만나야 배웁니다. 성장합니다. 오늘 누군가 만나세요. 클로드는 에이아이이며 실수할 수 있습니다. 응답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출판사 피플북.